본선에 진출한 새로운 일 승 도전자 두 사람. 삼 연승을 향한 첫걸음, 반드시 승리로 장식하겠다. 예선 칠십오 타 이 위로 본선에 진출한 떠오르는 실력자 황정규. 구력 십이 년, 핸디캡 육.
아, 오늘은 아주 즐기면서 골프에 임하겠습니다. 저는 우리 집사람이 하도 골프를 좋아하니까 하도 나가보라고 그래서 이번에 나왔습니다. 꼭 우리 아내를 위해서 일 승을 꼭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어렵게 본선에 진출한 만큼 절대로 양보하지 않겠다. 예선 칠십팔 타 백카운트로 본선에 올라온 아마추어 장타왕 배시철. 구력 십오 년, 핸디캡 오.
그동안에 연습량과 많이 살고 봤던 기량을 발휘하여 도전적 공격적으로 일 승을 차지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황정규 대 배시철. 그 숨막히는 승부의 세계가 지금 시작된다.
네, 자유 컨트리 클럽에서 펼쳐지는 제칠십팔 회 마인홀 매치 플레이 첫 번째 홀입니다. 첫 번째 홀은 삼백구십사 야드 파포홀입니다.
네, 자유 컨트리 클럽 어, 첫 번째 홀은 팀 그라운드에서면.